팬들이 말렸는데 결국 사실이 된 연예인 결혼 상대 top four. 사. 황정음 이영돈. 사업가로 알려졌지만 과거 사기 피해자 주장 보도도 있었죠. 이혼 후에도 잡음 계속 팬들 말이 헛되지 않았다는 반응도. 삼. 김정민 전 남자친구 어씨. 연예인 여자친구라는 명목으로 접근해 수억 원 뜯어낸 혐의. 법원 판결로 협박갈취 인정. 결혼 전이었지만 이 사연을 모르면 연예계 모르는 겁니다. 이. 이아현 and 세 번째 남편. 팬들 또 결혼? 너무 성급해. 가정폭력 경제 문제 등으로 이혼. 팬들 우려대로 문제 발생. 일. 박유천 황하나. 결혼 발표 당시부터 팬들 대반대. 황하나는 마약 혐의로 실형, 박유천도 함께 연루되며 연예계 퇴출. 팬들이 끝까지 막았어야 했다는 댓글 폭주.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팬들이 말렸는데 결국 사실이 된 연예인 결혼 상대 top four. 사. 황정음 이영돈. 사업가로 알려졌지.